자, 4월 3일 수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. 우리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 주시고 어, 계속해서 내일 아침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 코인 어, 제가 관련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. 제가 이전에 드렸던 이상승 종목은 바로 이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. 최근 2,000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% 수익 보고 나왔고 여러분들이 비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 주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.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밈코인이 코인 상승 부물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. 그때랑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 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 드리고 있고 단타도 좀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01058914937 번호로 어 문자 x 라고 이제 보내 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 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우리 아침에 이 홍콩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거대 세력들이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홍콩 인커버스가 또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전 10시부터 11시 이 중국 거대 세력 입성합니다. 그래서 최소 400%에서 700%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이다. 자, 이 해당 코인 관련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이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지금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 면에서 미국 시장보다 훨씬 크다 크기 때문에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 나올 이 코인 이 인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이 중국 거대 세력 이 거대 자금이 새벽에 1단 코인으로 미친듯이 쏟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지금 이렇게 해당 코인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담을 준비를 마쳤다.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집중하세요. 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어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바로 내일 아침에 아침 10시에서 11시쯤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 어 시키려고 하는 거다. 이놈의 세력들이 지네들끼리 지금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이렇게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지금 한국이든 뭐 중국, 어 미국, 우리 개인들 등쳐먹는 건다 똑같습니다. 똑같고 지금 오늘부터 일단은 준비해야 되는 내용, 집중하셔야 되는 내용. 우리 오늘 오전 이 10시, 11시, 어 세력 입성, 이 거대자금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이 땡땡코인 매도해서 어 단타로만 7, 80%, 어 많게는 20% 정도 어 수익당 챙겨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010-5891-4937 번호로 어, 숫자 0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 세력놈들 이 거대 자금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 코인 이렇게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드립니다. 어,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아침 10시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.